안녕하세요. 저격수의 분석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아 축구의 자존심이 걸린 한판 승부, 이탈리아 슈퍼컵 준결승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대결의 주인공은 바로 리그 삼 위 나폴리와 이 위 에이씨 밀란입니다. 단판 승부로 결승행 티켓을 거머쥐어야 하는 만큼 양팀 모두 총력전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현재 리그 순위에서 알 수 있듯이 두 팀의 전력 차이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하지만 베팅 데이터와 해외 배당의 흐름을 읽어보면 승부의 향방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이번 대회 결승에 진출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마카오 슬롯과 벳 삼육오의 실시간 배당 흐름을 통해 이 경기를 완벽하게 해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두 팀의 리그 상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에이씨 밀란은 현재 세리에 A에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수비 라인과 빠른 역습을 바탕으로 꾸준히 승점을 쌓아왔죠. 반면 나폴리는 그 뒤를 바짝 추격하며 삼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나폴리는 이번 시즌 공격적인 전술로 많은 골을 뽑아내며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는데요. 승점 차이가 크지 않은 두 팀의 대결인 만큼 전술적인 상성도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맞대결 기록을 보면 어느 한쪽의 압도적인 우세를 점치기 힘든 박빙의 흐름이 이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컵 대회라는 특수성, 그리고 중립지역에서 열린다는 점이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팽팽하게 갈리는 가운데 우리는 숫자가 말해주는 힌트에 주목해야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배당 데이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시아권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마카오 슬롯의 핸디캡을 살펴보시죠. 이번 경기 마카오 슬롯은 어느 팀에도 어드밴티지를 주지 않는 제로 핸디캡, 즉 동배당 핸디를 부여했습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할 점은 수위, 즉 배당률의 변화입니다. 초기 나폴리의 수위는 영 점 구공이었으나 현재 영 점 구팔까지 상승했습니다. 반면 에이씨 밀란의 수위는 영 점 팔팔에서 시작해 현재 영 점 팔공까지 내려간 상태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표면적으로는 많은 자금이 에이씨 밀란 쪽으로 쏠리면서 밀란의 승리 확률을 높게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배당판이 밀란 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것은 일반적인 베터들이 밀란의 안정감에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하죠. 다음은 세계 최대 규모의 베팅 업체인 벳 삼육오의 유럽편 배당 흐름입니다. 여기도 아주 흥미로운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우선 나폴리의 승리 배당은 초기 이삼공에서 현재 이 점 팔팔까지 크게 치솟았습니다. 승리 확률이 낮아졌다고 판단하여 배당을 올린 것이죠. 반면 무승부 배당은 삼 점 사공에서 삼 점 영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밀란의 승리 배당은 이 점 칠공으로 변동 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오즈메이커들은 나폴리의 일반 승리보다는 무승부나 밀란의 우세 쪽으로 흐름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승부 배당이 삼 점 영까지 내려왔다는 것은 두 팀이 전후반 내에 승부를 가리지 못할 가능성을 베터들에게 어필하고 있는 셈입니다. 많은 이들이 나폴리의 배당이 오른 것을 보고 나폴리가 불리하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역발상을 해보려 합니다. 현재 배당 흐름은 명확하게 나폴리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밀란의 수위는 낮아지고 나폴리의 승리 배당은 급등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함정일 가능성이 큽니다. 나폴리는 큰 경기에 강한 면모를 보이는 팀입니다. 특히 이번 슈퍼컵처럼 단판 승부에서는 공격진의 폭발력이 순식간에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배당이 오르고 세간의 평가가 낮아질 때 오히려 나폴리 선수들의 동기부여는 극대화될 것입니다. 전술적으로 볼 때 밀란의 수비진이 나폴리의 빠른 측면 돌파를 감당하기에는 최근 체력적 부담이 커 보입니다. 데이터가 밀란을 가리키고 여론이 무승부를 말할 때 저는 나폴리의 저력을 믿어보겠습니다. 배당의 역흐름을 뚫고 결과로 증명할 팀. 이번 경기의 주인공은 나폴리가 될 것입니다. 오늘 분석을 요약해드립니다. 리그 이 위 밀란과 삼 위 나폴리의 격돌. 배당은 밀란과 무승부 쪽으로 쏠리고 있지만 이는 오히려 나폴리의 승리 가치를 높여주는 신호입니다. 저 저격수는 이번 이탈리아 슈퍼컵 준결승 나폴리의 화끈한 승리를 예상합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선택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경기 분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is is Sniper's Analysis, a Self-Pro Studio production.